어, 저희도 과거에 어, 진료할 때는 일, 이 주에 한 번씩 어, 십 회 정도 진료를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아, 그러나 지금 저희가 어, 아까 말씀드렸던 좀 어, 업그레이드 되는 치료, 어, 볼륨 약침주사 같이 시행을 하면서는 어, 저희가 치료 횟수를 어, 많이 줄이는 어, 그런 좋은 치료 효과를 또 얻고 있습니다. 어, 저희 치료는 이 주에 한 번씩 내원하셔서 어, 내가 커지려고 생각하시는 정도와 나의 반응성에 따라서 어, 두 번 정도에서 네 번 정도 치료를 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으시고요. 그리고 또, 어, 정도에 따라서 또는 내가 많은 증대를 원하시는 경우에 어, 한 팔 회 정도까지 치료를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누구나 일주일에 한 번씩 꼬박꼬박 열 번을 와야 된다. 그건 아닙니다. 어, 저희는 탄력도를 어느 정도 좀 개선을 원하시는 경우는 어, 한두 번 관리 차원에서 치료를 하실 수도 있고, 또 내가 사이즈 확대를 목적으로 어, 어느 정도의 볼륨 증대를 어, 확연하게 원하시는 경우는 사 회에서 육 회 정도를 많이 받으시고요. 어, 내가 가슴이 많이 작으시거나 또는 어, 내가 원하는 어떤 확대의 볼륨 증대의 어, 정도가 좀 많으신 경우, 어, 그런 갭이 좀 많으신 경우는 한 팔 회에서 십 회까지도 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또, 어, 많은 분들이 어, 선택하시는 그런 프로그램은 우선 나에게 맞는지, 어, 한두 번 받아보시고 나셔서, 어, 받으시면 받으신 만큼씩 조금씩, 어, 좋아지시는 치료이기 때문에, 어, 치료를 받아보시고 이후에 더 받으실지를 결정하시면 되시겠습니다.